대법원장 포함하여 대법관까지 열 명 다 탄핵할 수도 있다.
당연하죠.
그 타이밍은 보자. 여기까지는 다 가.
그것은 고법의 절차를 보자 이거죠.
그러니까 거기까지 다 가, 동의가 되어 있다.
네, 그건 아니에요.
민주당 내에서. 어.
예, 그러니까
그런 생각들을 갖고 있대요.
예.
지금 현재는 파기환송을 했기 때문에 대법원의 시에서는 떠난 거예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예.
서울 고법 칠 부가 문제인데 십오 일 첫 재판을 할 것 아니에요.
고법에서. 예.
그러니까 우리 민주당, 우리 민주당에서는 재판을 선거 기간 중 하지 마라.
그 연기하라고 요구하고 있는데 지금. 예.
유월 삼 일 이후로 해라. 이 답변을 십이 일까지 해주라.
일까지 안 하면은요.
안 하면은 우리는
탄핵한다.
필요한,
아직,
고- 고법 고법
어.
아직 준비는 저도 의총에 발언을 안 했지만은 의사를 전달했어요.
탄핵한다.
서울 고법을 칠 부를 탄핵하자.
예. 탄핵하고
예, 십이 일 넘어서 또 답변을 안 해주면은 탄핵을 하고, 어? 그러면 또 고법에서 재판부를 결정할 거예요. 거기도 하자.
배정할 때마다 다 해버리자.
예, 그리고 이제 만약 고법에서 어떤 편법을 이용해서 대법으로 보낸다 하더라도 법적 절차가 있어요.
대법관과, 예. 예. 예.
칠 일간 걸리고 재상고 이유서를 이십 일 걸리고 이십칠 일의 시간이 있는데 지금 현재 대법원에서는 지난번에 상고 이유서 냈으니까 그걸로 가름한다고 때려버릴 수도 있으니까 그때 가서 대법원 열 명을 다 해버리자.
그걸 안 지키면은, 예. 그러니까.
지금은 죽느냐 사느냐가 문제지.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살리는 그거, 그 역풍이 제일 크지 다른 역풍 없다.
그러니까 대법원장 포함하여 대법관까지 열 명 다 탄핵할 수도 있다.
당연하죠.
그 타이밍은 보자. 여기까지는 다 가.
그것은 고법의 절차를 보자 이거죠.
그러니까 거기까지 다 가, 동의가 되어 있다.
네.
민주당 내에서.